예, 오늘 제목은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국내 정세뿐만이 아니라 세계 정세도 매우 불안정합니다. 그리고 기후위기를 비롯해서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도 매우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미래에 대한 극도의 불안감도 가지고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러한 때에 <clears throat> 우리의 인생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면은 다니엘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clears throat> 어, 꾼 꿈에 대해서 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하고 제국의 제이인자의 자리를 내어줍니다. 왜냐하면 계시된 꿈을 못 풀어 번민에 가득 차 있었는데 다니엘이 풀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다니엘서의 배경을 살펴보면은 다니엘서는 이스라엘 중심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제 제국 중심으로 세계 경영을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온 우주와 모든 열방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본문의 상황은 이스라엘, 즉 남유다는 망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 제국이 망하게 되는데 비씨 육백오 년에 일 차 포로로, 오백구십칠 년에 이 차 포로로, 오백팔십육 년에 삼 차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 때 완전히 유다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 장에 보면은 성경에 말하기를 예루살렘의 멸망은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이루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이 모든 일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의 악행과 불순종을 보시고 예루살렘과 성전 그릇 얼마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clears throat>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는 교만하고 의기양양하여 자기 힘으로 예루살렘을 꺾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바벨론 이전에 앗수르 왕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공격했을 때에 그렇게 교만한 말을 함부로 내뱉었습니다. 그렇게 교만한 제국 앗수르를 하나님이 낮추시고 바벨론 제국을 높이신 것입니다. 하지만 바벨론 왕은 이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자기가 유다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치는 몽둥이로 쓰임받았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자기 힘과 능력으로 예루살렘을 꺾었다고 여깁니다. 그 교만의 증거는 예루살렘 성전의 그릇을 갖다가 시날 땅 자기들의 신전에 옮겨다 신들의 보물창고에 둔 것입니다. 이렇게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느부갓네살 왕이 치정 이 년째 되던 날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런데 왕은 그 꿈을 꾸고 나서 마음이 답답하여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즉, 불안, 초조, 긴장이 노이로제 증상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이 너무 번민스러워서 느부갓네살 왕은 그 당시 최고의 지혜자들이라고 불리는 점성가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몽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몽하지 못하면 죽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점성가들은 그 꿈의 내용을 알려주면 해몽해 드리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은 너희들이 알아맞혀보고 해몽도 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꿈의 내용을 알려주면 해몽은 이렇게도 풀고 저렇게도 풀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못 믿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정말 계시를 알면 내용도 알 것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점성가들은 그 당시 바벨론, 바벨론 제국 갈대아 문명 최고 지혜자들의 학문의 결정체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섬기고 있는 마르둑 신이 세계 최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신은 우리에게 정복당한 변방나라의 하등한 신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신과 바벨론 이 세상의 신 마르둑 신과의 싸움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맞춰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못 맞추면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이 오늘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보면은 임금님, 임금님은 어떤 거대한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크고 그 빛이 아주 찬란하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이고 그 무릎 안에는 쇠이고 발은 일부는 쇠이고 일부는 진흙이었습니다. 또 임금님이 보고 계시는 동안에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쇠와 은과 금이 다 부서졌으며 여름 타작 마당의 개와 같이 바람이 날려가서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습니다. 이것이 그 꿈인데 우리가 그것을 풀이하여 임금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꿈의 내용이었지요. 이 금신상은 사람 모양의 우상이었는데 높이가 삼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이었다고 합니다.
신상의 주된 네 가지 재료는 금과 은과 놋과 철이었지요. 금과 은은 화려함을 상징하는 귀금속이고, 놋과 철은 기물과 무기를 만드는 금속이었지요. 이러한 재료에는 번영과 힘을 갈망하는 인간의 욕망이 잘 녹아 있습니다. 인간이 이룬 번영과 힘의 결정체가 제국이라는 측면에서 신상이 네 제국의 시대를 상징하게 된 것은 매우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위상을 드러내기 위해서 실제로 그것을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그 신상에게 절하도록 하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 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에 발을 차서 부서뜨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다고 했습니다. 난데없이 날아온 돌은 사람이 손대지 않는 돌이라는 점에서 사람의 능력이나 행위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손으로 세운 네 제국, 큰, 곧 큰 신상과는 완전히 대척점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사람의 아들이신, 이 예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는 사람들의 버린 돌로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에 머릿돌이 되셨다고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 국경과 인종을 초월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온 세계에 충만하게 하며 영원히 존재할 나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곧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난데없이 날아 들어온 돌에 맞으면, 예수님의 머릿돌에 맞으면, 교회의 머릿돌에 맞으면 거대한 신상도 바람 앞에 겨처럼 흔적도 없이 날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생과의 대조입니다. 인생 무상입니다. 이 세상 것의 허무함입니다. 하나님이 지시면 이 세상 권력, 명예, 부, 건강 등등도 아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와 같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금방 있다가 사라질 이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문제들이 아무리 커 보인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근심 걱정에 두려워하며 내 마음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거대한 문제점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이제 다니엘은 꿈의 내용을 해몽합니다. 삼십칠 절부터 보면은 임금님, 임금님은 왕들 가운데서도 으뜸가는 왕이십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임금님께 나라와 권세와 힘과 영광을 주셨습니다. 사람과 들의 짐승과 공중의 새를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임금님의 손에 넘겨주시고 이 모두를 다스리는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임금님은 바로 그 금으로 된 머리이십니다. 임금님 뒤에는 임금님의 나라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뒤에 놋쇠로 된 셋째 나라가 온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넷째 나라는 쇠처럼 강할 것입니다. 쇠는 모든 것을 으깨고 박살냅니다. 쇠가 모든 것을 부서뜨리는 것처럼 그 나라는 문 나라를 으깨고 부서뜨릴 것입니다.
임금님이 보신 발과 발가락의 일부는 토기장이의 진흙이고 일부는 쇠였던 것 같이 그 나라는 나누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님이 진흙과 쇠가 함께 있는 것을 보신 것 같이 그 나라는 쇠처럼 강한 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 발가락의 일부가 쇠이고 일부가 진흙인 것 같이 그 나라의 일부는 강하고 일부는 쉽게 무너질 것입니다. 부서질 것입니다. 임금님께서 진흙과 쇠가 함께 있는 것을 보신 것 같이 그들이 다른 인종과 함께 살 것이지만 쇠와 진흙이 서로 결합되지 못하는 것처럼 그들이 결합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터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이며 다른 백성에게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 나라가 도리어 다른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입니다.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들어와서 쇠와 놋쇠와 진흙과 은과 금을 으깨는 것을 임금님이 보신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임금님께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꿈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이 해몽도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금과 은과 놋과 쇠가 나오는데 금머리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하고 은으로 된 가슴과 팔은 바벨론에 이어 등장한 그보다 못한 다른 나라로 메대 바사 왕국을 말합니다. 즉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그리고 놋으로 된 배와 넓적, 넓적다리의 나라는 알렉산더 대왕의 헬라 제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철로 된 다리, 철과 진흙이 섞인 발은 강력한 통치로 천년의 제국을 이루었던 로마를 뜻합니다. 이후에 있을 세계 동향을 미리 알려준 것이요. 그 당시는 이렇게 꿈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를 했습니다. 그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을 통치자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과 반역을 함으로 바벨론을 들어쓰셔서 몽둥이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후에 그보다 못한 제국들이 계속 생겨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마지막은 난데없이 날아 들어온 돌 하나에 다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 돌은 예수님의 돌이었지요. 예수님의 통치에 모든 것이 다 굴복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머리 되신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시고 가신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부탁하고 남겨놓고 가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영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이 땅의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나라들은 서로 화합하는 것 같지만 진흙과 새로 만들어진 다리처럼 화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야합한 그들의 모든 세상적 술수들은 때가 되면 다 흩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높입니다. 사십육 절부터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도록 명령을 내렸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가는 군주이시다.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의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 왕은 다니엘의 지위를 높이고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바벨론 지역의 통치자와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다. 또 왕은 다니엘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빌론 지방의 일을 맡아서 다스리게 하였다. 다니엘은 왕의 궁전에 머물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신에게 굴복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을 합니다. 세계를 제패한 제국의 왕이 다니엘의 하나님에게 엎드려 절을 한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의 하나님, 열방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당면한 문제에 불안해하고 급급해할 것이 아니라 온 우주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영원히 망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며 살고 있으십니까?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나의 주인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이 세상에 모든 문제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참 평안을 누리실 것입니다. 이러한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당면하고 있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참 평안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